그러니까 나는 청소년기에 연애를 안 해봤죠. 청소년기에 내 복장을 보면 연애 생각을 할 수가 없어. 그럼 안 가는 이유는 내 복장이 동물원 구경거리야. 이거 안 할 수가 있나? 그냥 절제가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내 옷이 나를 절제하게 했고 내 마음이 나를 근신하게 한 거야. 알았죠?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좀 서운하긴 하지만 서운한 게 아니야. 그걸 다 세상을 이해하고 있으니까. 신인이니까. 알았죠? 그런데 신인을 곡하게 생각하고 신인의 결점을 말하는 자 복 없어. 다른 사람하고 싸우는 거는 또 몰라. 신인을 상대해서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거 평가하는 사람은 신인이 어떻게 살아왔는가를 몰라. 마음을 잘리지 않으면 육체 잘려나.